지역 곳곳에서 소나무재선충병이 확산되고 있지만 부실한 초기 대응에 뒷북 방제만 되풀이되고 있습니다.
네, 사후 관리도 부실한데요. 방제 작업을 마친 훈증 더미가 훼손된 채 곳곳에 방치돼 산불 발생 시 불쏘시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. 윤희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고령군의 한 야산. 산 곳곳이 누렇게 변한 소나무로 가득합니다. 소나무재선충병에 감염된 나무들로 모두 말라 죽어 있습니다.
처음에는 이 심할지는 진짜 몰랐습니다. 계속 번지기네 끝이 없어. 끝이 없는데 자연이 확산 많이 되기 때문에 제 마음도 아프고.
지난 3년 동안 베어낸 감염목은 고령에서만 4만 2천여 그루, 청도와 김천 등 경북 8개 시군에서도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매년 저희가 방제를 통해서 철저히 고사목을 제거는 하고 있지만 피해 확산 속도를 예산이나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
대구의 한 야산, 찢어진 비닐에 쌓인 소나무 더미가 곳곳에서 발견됩니다. 훈증 처리한 감염목은 6개월 뒤 수거해 파쇄해야 하지만 훼손된 채 방치되고 있는 겁니다. 훈증 작업 완료 후 겉면 표지에 일렬번호와 훈증 일자 등을 적어 관리해야 하지만 대부분 미표기되어 있어 언제 만든 건지조차 확인하기 어렵습니다. 이렇게 방치된 훈증 더미는 대구 경북 지역에만 36만 개. 경관을 해칠 뿐 아니라 산불이 나면 불쏘시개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.
방제 전력에서 얼마만큼 예산이 투입돼야 될 것인지, 인력이 얼마만큼 투입될 것인지 통합적으로 잘 조화롭게 이루어져야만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지 않고 저감시킬 수 있는 그런 방제가 되는 것입니다.
소나무재선충병의 매개체인 솔수염 하늘소가 본격적으로 우화하는 봄을 앞두고 확산될 가능성이 큰 상황. 시군별 방제가 아닌 광역단체 차원의 통합관리가 시급합니다. KBS 뉴스 윤희정입니다.